자, 이곳은요, 홍성 광천역입니다.
어, 오늘은 왠지 문재 씨 혼자 온 건가요?
이야, 고독을 씹는 가을 남자같이 혼자 오셨네요, 또.
궂은 비 내리던 날
뭐예요, 갑자기?
어, 노래 좋은데요?
어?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어, 목소리가 중후해요.
잘한다.
도라지 즙을 짜 먹으며
준비성이 철저하시네요.
네.
우리 지혜 생각을 하네.
여기가 중요한데, 이제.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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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아, 잘 나간다 했어요.
예, 아, 딱 거기서 막았어야 되는데.
아, 고음 불가네요, 고음 불가.
아,
오.
고음이 불가라서 방황하면서 길을 걷고 있네요.
실례합니다. 혼자 오셨나 봐요. 네, 사진 좀 찍어주시겠습니까?
아하.
이거 찍어주시는 거 맞죠?
네, 어, 찍었네요.
아, 찍었네요. 예.
<laughs> 저 저런 사진 대체 왜 남기는 거예요?
여보세요? 어, 지혜야.
지금 어디세요?
웬일이니?
웬일? 참말로 환장한다니까. 오늘 같이 전통시장 가기로 했잖아요.
그쵸, 같이 가야죠.
네.
알았어, 내가 그쪽으로 갈게.
빨리 오세요. 저 지금 새우상 앞에 있어요. 새우상으로 빨리요.
문재랑 지혜랑 두근두근! 아니죠. 오늘은 부글부글 전통시장인데요.
지혜야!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허리야.
<laughs>
오라버니를 기다리다가 새우처럼 등이 굽어버렸어요.
아니, 어,
아이고, 그거 아니에요. 운동을 안 해서 그래요. 운동 좀 하세요.
아니, 오늘 문재랑 지혜랑은 무슨 일을 하려고 오셨어?
회장님 보고 싶어서 왔지요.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김영현 상인회장님을 소개할게요.
저는 광천 김은 유명한 걸 알거든요. 근데 광천이 새우젓도 유명합니까?
예, 예.
새우젓이 더 유명해요.
아, 그래요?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 이제 그 옹암포구에 네. 서해안 상선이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새우젓배가 들어왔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냉장실이라든가 저온창고 이런 게 없고, 그 포구에 새우젓도 항아리를 해갖고 해서 새우젓을 보관하다 보니까 여름 날씨에는 우거지 가지고 숙성 발효가 안 돼갖고 상품 가치가 떨어졌어요.
그렇죠. 어이구, 그러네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한 분이 금강에 갖다 새우젓독을 갖다 지게로 져서 운반을 놓고서 나중에 숙성을 하다 보니까 우거지도 덜 지고 냄새도 안 나고 오히려 구수하면서 그 상품 가치가 좋아지다 보니까 마을 산을 이제 그 인위적으로 가지고 그래갖고 굴을 파게 됐어요.
오. 그러면 그 톡을 구경 좀 해볼 수 있어요?
예. 예. 토굴 여기서 우리 이제 광천읍 그 토굴 마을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뭐 삼 분 거리입니다.
네. 삼 분 거리.
예.
어. 하지만
예.
우리는 삼 초 만에
저희는
예.
가잖아요.
예.
삼 초 만에 갈 수 있습니다.
예.
<laughs>
그럼 로켓 말고 올라가시죠.
아, 저희가 생각하는 그건가요?
네.
<laughs>
하나, 둘, 셋.
네, 맞네요.
맞네요. 예.
<laughs>
우와.
오.
괜찮으세요, 회장님?
예. 예.
무릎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어, 걱정했거든요. 우리 회장님 또 혹시 무릎 아프실까봐.
예, 예. <laughs>
회장님, 여기가 어디예요?
토굴 앞에 와 있습니다.
아, 이게 토굴 입구군요.
예.
저는 처음 와봅니다. 이 새우젓이 토굴 안에 있다는 것도 처음 들었고요.
예.
음.
이 또 광천에도 처음 와봤고, 그리고 또 이제 이 토굴 안에도 처음 들어가보고 너무 지금 설레요.
야.
설레죠?
네.
오라버니가 엄청 신나해 하고 있으니까 회장님, 우리 얼른 들어가서 구경시켜 주세요.
예. 그래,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네.
아시죠?
광천 새우젓이 그냥 새우젓이 아니라 토굴 새우젓입니다. 오랜 세월 바로 이 토굴에서 새우를 숙성시키기 때문인데요.
규모가 엄청난데요,
오,
예.
회장님?
이게 이제 입구는 하나지만은 저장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나무 가지처럼 가지가지 판 거예요.
신기하네요. 저런 데 있다는 게.
광천 새우젓의 감칠맛과 풍미의 비결, 토굴이에요. 꼬불꼬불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새우젓을 보관한 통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네, 전국에 있는 새우젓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양이 많을 수밖에 없죠.
그렇죠. 토굴은 일정한 온도와 습도를 항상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숙성하기 최적의 조건에 갖췄다고 할 수가 있겠죠.
오월부터 시작해서 십일월이면은요, 한참 더웠다가 날씨가 좀 서늘해질 때 아닙니까?
예.
온도의 변화는 없습니까? 괜찮습니까?
그 온도 변화는 십사 도, 십육 도인데 편도 차이는 이 도 정도 차이 나고 습도도 이제 팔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는데 그것도 이제 한 오 퍼센트 차이 납니다.
숙성이 잘 되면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무기질 함량도 높아지고 체액을 중화시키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 영양만점 새우젓 만나러 광천 전통시장으로 출발하시죠.
야, 드디어 가네요.
천구백이십육 년 삼월 삼일 날 개설이 돼가지고 현재 구십오 년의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와.
몽환포구가 있을 때 안면도 연육생이 전에는 서해오도에서 상선이 들어오고 굉장히 부경을 누리던 시장이에요.
오.
맞아요. 한때 홍성 광천시장이 전국 삼 대 시장일 정도로 컸다고 하셨잖아요.
젓갈의 중심지라고 할 수가 있죠.
시장 오니까 출출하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토굴 갔다 오니까 새우젓도 좀 받지 않습니까?
그 출하되는 새우젓이 시장 안에 지금 다 진열돼 있어요, 지금. 예.
어, 그러면은
궁금한데.
예.
시장 안에 맛집을 가도 새우젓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어, 새우젓 판매하는데 다 맛집인데, 그럼 여기 한번 가서 봐봐.
네, 네. 가보시죠.
예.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시장에 가면 광천김도 있고,
시장에 가면 새우젓도 있고, 시장에 가면
시장에 가면 알고니 칼국수도 있고.
<laughs> 알고니 칼국수.
알고니 칼국수요?
<laughs> 어, 알고니 칼국수?
알고니 칼국수?
칼국수?
야, 이렇게 손님들이 또 줄을 서 계시네요.
오.
광천 전통시장의 별미, 이번 가을 사장님이 고심하에 내놓았다는 알 고니 칼국수가 인기 만점이라고 합니다.
아니, 이 알고니 칼국수가 뭔지 궁금한데요?
어, 저 이제 알 것 같아요. 동태 알, 고니가 들어간 칼국수 아닐까요?
아.
야, 진짜 이거 보니까 해산물이 풍부한 홍성에 딱 걸맞는 메뉴네요.
와.
광태머리와 보리새우 채소를 넣은 육수에다가 알과 고니를 더해서 얼큰하게 끓인 특식입니다. 야, 진짜 푸짐하다.
와. <gasps>
사장님, 저는 이 알곤이 칼국수를 처음 보거든요.
어, 그래요?
이거
여기는 바지락 칼국수는 많잖아.
네, 그렇죠.
맞아, 아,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알 들어가고 이런 거는 없다고요. 네, 그래가지고 요번에 이거를 개발하게 돼요.
그렇죠. 음, 차별화를. 근데 이거는
이것만 드리기엔 너무 아쉽잖아. 그리고 여기에는 연세 드신 분들이 많아요.
와, 음.
그래가지고 연세 드신.
에?
예? 삼겹살 수육 한 접시를 서비스로 준다고요?
어머.
이게 서비스예요?
시킨 게 아니고요?
토굴새우젓은 일단 기본이네요.
와, 두 분 그나저나 잘 드시네요.
네.
와, 면치기.
우와.
야, 입에 넣는 순간 아, 이 음식이 쉬운 음식은 아니다라는 게 확 느낌이 옵니다.
이게 또 동태탕에 짬뽕 더한
네.
동태탕의 그
그런 맛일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시원한 맛이 나면서.
일단 이 알이랑 고니가 아낌없이 들어갔어요.
와.
맞아요. 진짜 많아요.
그렇네요.
바다 한가운데서 칼국수를 먹는 느낌이에요.
<laughs>
이것도 쉽지 않은 결정이죠. 바다가 주는 맛은 솔직히 자연이 주는 맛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이 해물이 주는 맛 있잖아요. 얼큰하면서 약간 뭔가 좀 칼칼한 느낌?
음.
그리고 이 알이 주는 담백함, 그리고 입안에 씹었을 때 터지는 톡톡톡톡톡 그 느낌.
터지는 느낌.
바쁩니다.
음.
아우, 이번에는 우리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신 삼겹살 수육.
와, 이게 서비스라니요, 진짜.
어떻게 삼겹살을 서비스로 주죠?
제 말이요.
제 집 앞에 있으면 맨날 갑니다.
또 이것도 그거 아닌가?
이거 돈 받고 팔아도 가격이 꽤 나올
토굴새우젓? 유명한?
아니 어떻게
양인데.
맞아요.
서비스로 삼겹살하고 토굴새우젓을 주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수육이랑 새우젓이 찰떡이잖아요.
맞아요.
무조건이네요, 무조건.
고기 안에 새우젓을 넣은, 넣어놓은 느낌이에요. 맛이 끝까지 고소하고 짭짤하게 탁탁탁 오는데, 근데 어떻게
<laughs> 또 한 잔 생각하셨나 봐요.
어, 근데 진짜 진짜
예.
아.
진짜 생각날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예.
아우. 자, 광천 전통시장의 대표 별미 꼭 먹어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아, 여기 갈 줄 알았어요, 저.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
이쁜 아가씨가 왔네.
아우, 너무
어, 여기 유명한 곳인가 봐요.
여기 진짜 유명해요.
진실된 말씀을 하시니까 진실된 가게인 것 같습니다.
아, 느낌 자체가 그냥 엊그저께 오픈한 그런 느낌의
저 여기 한 다섯 번 갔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가게는 아니에요, 그렇죠?
예, 뭔가 내공이 느껴져요.
오래, 오래됐죠.
네.
육십팔 년째죠? 그렇게 하면서 홍성한우 진짜 일 등급 좋은 거 쓰면서요. 진짜 더 최선을 다하고 진짜 진심으로 진짜 하고 있어요.
음.
홍성한우 일 등급.
음.
아, 그리고 백년 가게로도 선정됐었네요.
네, 대를 이어서 운영하는 행복가게고요.
오랜 세월 대를 잇는 이 불고기의 비결은요, 새우젓이 들어간 양념장입니다.
아.
여기
아.
불판이 있다는 곳은 거기서 거기.
아드님 진짜 잘생겼네요. 고기! 진짜로. 아우, 이거 못 참죠.
와, 맞아요.
이거 물 아니에요?
어머.
육수예요. 표고버섯 육수예요.
아, 육수에 같이 나중에?
고기를 육수랑 같이 먹는다는 거예요?
예, 옛날식, 옛날식이죠, 불고기? 옛날식.
어.
자, 참나무에 쪄서 말린 표고버섯 육수. 풍미가 진짜 끝내줍니다.
네, 여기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새우젓 그리고 숙성 마늘 간장이 들어가는 거죠?
그럼요.
지금 다 익은 것 같은데, 그렇죠?
뒤집어요. 아직 아니었는데.
아, 그래요? 너, 너무 빨랐나요?
<laughs> 뒤집어요.
마음이 앞섰나요?
<laughs>
마음이 급해지셨어요.
아니, 이거 어떻게 먹어야 제일 맛있어요?
네, 빨리 먹고 싶죠.
쌈으로 아니면 쌈으로?
쌈으로. 예, 그냥 떠서 이렇게 국물처럼 같이 드셔도 되고 다 드셔도 돼요.
아.
아우, 어머, 어떡해, 엄마.
오, 진짜.
아까 그렇게 한 그릇 다 드시더니 언제 이렇게 드셔요, 또.
네. 근데 여기 가면 멈출 수가 없겠죠.
와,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네네.
여러분, 고기는 고기서 고기다라는 말 있잖아요. 전혀 다릅니다. 이 고기는 그냥 고기서 고기가 아닌 다른 고기입니다.
음.
아, 진짜 좋습니다. 상추가 없나? 고기 먹으려면 상추, 여기는 상추 안 주나요? 저기요, 상추 없어요?
어, <laughs> 야, 호흡이 예, 아, 척하면 척이네요, 진짜.
아, 찰떡호흡이네요.
이야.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춤을 출 정도예요?
어, 저 이거 진짜 공감합니다. 자, 오랜 전통을 자랑하고 톡을 새우젓이 있는 곳.
푸짐하고 맛있는 별미들이 가득한 곳.
이곳은 홍성 관천 전통시장입니다.